네, 안녕하세요. 12년째 활동하고 있는 집순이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파주시 야당동에 역대급 신축 현장에 오픈을 했다고 해서 촬영을 나와봤어요. 이곳은 야당역까지 도보 약 12분 거리에 그 뒤에 프라자 상권, 그리고 앞에 카페, 먹거리, 마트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저희 단지 바로 앞에 마을버스 정류장도 있기 때문에 마을버스 정류장 이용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중형마트도 가까이에 있다 보니까 생활 편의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이곳은 3개동 24세대로 되어 있고, 제가 오늘 안내해 드릴 타입은 방 3개, 팬트리가 2개, 그리고 베란다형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기준층을 안내해 드릴 거고요. 약 40평형의 대형 평수인데다가 층고가 2700이나 높은 층고를 자랑하기 때문에 개방감도 아주 시원시원하고 아주 잘 지어진 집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요, 4억 초중반 정도에 나와 있는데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에는 중후반에 나와 있습니다. 모델하우스가 테라스 세대로 꾸며져 있다 보니까 제가 테라스도 간혹 같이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테라스 세대는 따로 또 편집을 해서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약 4천만 원이면 가능하시지만 요즘에 대출 부결로 좀 가슴 아픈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 주시면은 제가 직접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을 잘 만들어서 다시 한번 안내를 드려서 시간을 절약시킬 수 있는 도움을 드릴 테니까 꼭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를 주셔서 충분한 상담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집 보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야당동 역대급 신축 현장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전실을 보니까 한쪽에 키 큰 신발장이 두 칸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벤치 시공도 해놔서 앉아서 신발 신기에도 좋고, 여기는 특징이 층고가 2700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개방감이 좋아요. 그래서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다 보니까 위아래로 쓸 수 있는 공간을 정말 여유롭게 썼는데, 띄움 시공 같은 경우에도 되게 높게 해놔서 반부츠 같은 거 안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도 터치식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딱 흑경으로 스타일 체크를 할 수 있는 거울이 있는데, 이제 이 생각을 하셨죠? 아, 왜 신발장이 두 칸밖에 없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여기는 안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상당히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디귿자 공간으로 아주 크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짐 같은 거라든가 신발 보관은 추가로 하시면 되고요. 환기창이 있으니까 전실에서도 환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콘센트가 빠져 있다 보니까 전동 킥보드라던가 청소기라던가 충전하실 것이 있으면 여기서 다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되게 팬트리 공간이 되게 잘 나왔다 봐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도요, 스윙 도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뭐 양손이 무겁거나 손을 쓸 수가 없더라도 네, 몸으로 밀고 들어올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스윙 도어로 되어 있어요. 1번 방으로 가볼게요. 네, 1번 방입니다. 1번 방에서부터요, 층고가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2층 침대를 DP를 해놨는데도 전혀 거부감이 없어요. 층고가 워낙 높기 때문이고, 바닥은 강마루, 벽지는 실크 벽지, 창호는 이중 창호로 되어 있어서 단열과 방음에 좋아요. 1번 방이지만 사이즈가 정말 괜찮고 공간이 잘 나눠져 있는데, 보통 1번 방에 드레스룸이 있거나 이제 붙박이장이 있다라고 하면 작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1번 방임에도 안쪽으로 완벽하게 드레스룸이 끝까지 빠져 있습니다. 정말 공간 활용 되게 잘 해놨고요. 여기에도 환기창이 다 있습니다. 되게 층고가 높다 보니까 되게 높게 높게 쓰여지게끔 이제 시스템 행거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것도 되게 잘 해놨고, 그리고 나오다 보면 각 공간이나 각 방에 개별 온도 조절기로 잘 되어 있어요. 저희는 이제 2번 방으로 가볼 텐데, 2번 방으로 가시기 전에 이 복도 공간만 보더라도 이 벽면이나 wainscoting이라던가, 그리고 한쪽에 이렇게 한 판짜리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는데 정말 집을 고급스럽고 되게 좋게끔 잘 해놨네요. 저희는 2번 방으로 가볼게요. 네, 2번 방입니다. 2번 방은 상당히 사이즈가 잘 나와 있어요. 크기가 아주 넓게 잘 나와 있고 옵션 사항은 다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기도 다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가족 구성원에 맞게 이 공간도 잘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앞에 공용 욕실로 가볼게요. 네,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도요, 상당히 잘 해놨죠. 여기가 지금 단차가 2단으로 다 잘 나눠져 있고 습식과 건식으로 나눠 쓸 수도 있게끔 해놨는데, 여기 선반 같은 경우에도 튼튼하게 다 조적으로 해놨어요. 그리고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에, 그리고 역시나 고급 주택의 이제 좀 상징이죠. 예, 스탠업 조적 세면대로 이제 선택을 해서 되게 고급스럽게 진짜 잘 해주셨어요. 그리고 미러형 거울 수납장도 크게 잘 들어가 있고, 그리고 도기 배치가 아주 잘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깔끔하게 잘 해놨네요. 자, 그리고 여기 옆에 주방 옆 다용도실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인데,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여기는 공간을 너무 이렇게 수납할 곳을 잘 만들어 놔서 여기는 세탁실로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으로 워시타워를 이렇게 올리셔서 여기 이제 그대로 쓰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그 앞에 주방이 있거든요. 자, 주방 같은 경우에도요, 딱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 구조지만 약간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네, TV를 보시기에도 좋고, 만약에 촬영하는 분이 이제 이게 눈이라고 생각을 하면 같이 앞을 바라봐 주시면, 이제 옆으로 와서 한번 앞을 한번 봐주실래요?
이렇게 바로 앞을 본다라고 하면은 여기 요리를 하거나 조리하면서 바로 TV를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여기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네, 비스코프 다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위에 수납 공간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다 수납 공간이 여유롭게 있어요. 강파 오븐 레인지 무상 옵션이고요. 그리고 여기 전기 쿡탑에 후드까지 되게 잘 해놨죠. 되게 <laughs> 요즘에 연예인들이 집들을 사서 리모델링 하거나 이제 좀 인테리어를 예쁘게 하는 집들을 보면 다 요즘은 이런 형태로 많이 짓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안쪽으로 디귿자로 공간이 쑥 빠져 있는데 소형 가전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배치를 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방창 잘 나와 있고 위아래 수납장 여유롭고요. 여기에는 식기세척기를 무상 옵션으로 넣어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가전 옵션이 아주 빵빵하게 들어온다 봐주시면 되고, 전실 팬트리가 있었지만 여기는 내부 팬트리도 있어요. 그래서 내부 팬트리 공간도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디귿자 공간으로 아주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집이 그냥 역대급이에요. 아, 어째 이렇게 너무 잘 지어놨습니다. 아, 이런 집을 찾을 수도 없지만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 현장이라서 이렇게 지은 건데 이 정도로 이렇게 해놓은 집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앞에 딱 식탁 공간 쓰셔라고 따로 이렇게 해놨는데, 만약에 여기가 무릎 공간이 조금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식구가 조금 적으시면은 여기에 의자만 놓고 여기는 이제 좀 더 넓게 쓰셔도 되고, 그건 이제 취향에 맞춰서 인테리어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 장식장이라던가 수납 공간을 옆으로 또 해놨죠. 네, 이런 것도 되게 세련되게 잘 해놨고, 집이 복도형으로 되게 크다 보니까 곳곳에 이제 조명도 많이 썼지만 이렇게 벽등도 이렇게 예쁘게 또 선택을 했어요. 여기가 지금 모델하우스는 테라스 세대로 꾸며져 있지만 어쨌든 테라스 세대를 꾸며놓으면 테라스 세대도 같이 보시고, 그리고 이 집이 똑같이 테라스만 빠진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왜 여기 동이 괜찮냐면 여기는 기준층도 요 정도, 그러니까 야외에 이렇게 위에 처마가 있는 이제 발코니형, 그러니까 베란다형 테라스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따로 나오시면 여기가 이제 그 아파트로 치면 딱 거실 베란다라고 보시면 돼요. 위에 천장도 있고요, 막혀 있고요, 개별 분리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기준층이라도 똑같이 이 공간은 위로 다 올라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메리트가 있다 봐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나오셔서 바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진짜 넓게 잘 나와 있네요. 근데 여기는 안방에 힘을 준 티가 좀 잘 납니다. 뭐 옵션 사항이야 다 똑같은데 층고가 이렇게 높다 보니까 제가 키가 그렇게 작은 편도 아닌데 개방감이 너무 좋네요. 여기는 이제 하나하나 따져보면 일단 안방 욕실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가 이제 안방 욕실입니다. 자, 안방 욕실은요, 완벽한 호텔식이에요. 그 일체형 비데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건식 세면대가 들어가죠. 그리고 조명 거울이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이제 안쪽으로, 여기는 이제 여기 따로 썼잖아요. 몸을 씻고 할 수 있는 따로 이제 딱 이렇게 공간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조적 선반과 수납 공간, 바닥을 다 이렇게 타일을 따로 맞춰놨고요. 그리고 여기 한쪽에는 또 이렇게 욕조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정말 여기는 또 이제 매립수전으로 이렇게 또 깔끔하게 해놨고, 이 폭도 폭인데 진짜 완전 호텔식 안방 욕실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되게 넓고 쓰임새 좋게끔 잘 해놨잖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안방 드레스룸이 있는데, 자, 안방 드레스룸을 따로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은요, 구성이 일단 좋아요. 화장대 있습니다. 화장대가 있고 콘센트 뽑아 놔드렸고, 폭도요, 이 영상이 작게 나옵니다. 직접 와서 보시면 진짜 폭도 너무 좋고, 의자만 놓으면 수납 정말 많이 하실 수 있고, 화장품에 진심인 분들은 화장품 다 놓으시면 돼요. 곳곳에 수납 공간 아주 잘 해놨죠. 붙박이장이 있어요. 붙박이장도 있으면서 옆에 여기 따로 이렇게 시스템 행거까지 있습니다. 야, 구성이 일단 너무 좋아요. 거울도 다 달아놨네요. 이거 다 똑같이 해드립니다. 보이는 거는. 그래서 이렇게 크게 정말 해놨고, 그러니까 40평대가 되다 보니까 집이 크게 아주 잘 해놨습니다. 저희는 거실로 가볼게요. 네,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은 이제 제가 주방을 설명드리면서 이제 살짝살짝 보이기는 했는데, 일단 거실의 구성을 보면 힘펠사의 전열 교환기가 달려 있어요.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TV art wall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딱 짜여져서 여기를 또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제가 말했다시피 기준층으로 안내를 드리지만 모델하우스는 이렇게 테라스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기준층은 여기 앞에가 위로 올라가면 그대로 똑같이 올라가고 테라스만 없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 테라스 영상은요, 별도로 찍어서 같이 테라스 세대의 영상으로 하나를 만들어서 제가 또 따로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입별로 이렇게 하나씩밖에 없다 보니까 테라스를 좀 선호한다 하시면은 조금 빠르게 나와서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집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는 사람들의 눈이 다 비슷합니다. 워낙 집이 좋고 지금 잘 해놨기 때문에 또 관심을 갖고 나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조금 좋은 층이라던가 내가 원하는 타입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좀 발빠르게 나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희는 또 좋은 집 찾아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